창세기 백문백답 열다섯 번째 시간, 마태복음 족보에 생략된 계보를 볼 때 창세기 족보에도 생략이 있지 않을까? 예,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성경연대기와 관련된 궁금한 과제들 가운데 다섯 번째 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족보에 생략된 세대, 창세기 오 장 십일 장 족보는 완전한가? 라는 과제이죠. 신약성경은 마태복음으로 시작하고요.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의 계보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족보 기록에는 역대기와 열왕기 족보에 비해 생략된 세대들이 발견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족보 기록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인가 라는 거죠. 예, 마태복음 일 장에 네 군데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시작한다는 것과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다. 여기서 보면 중간에 생략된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계속 남자가 나오다가 여기서는 남자가 낳은 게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시작할까? 아브라함은 누구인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너 아브라함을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또 이삭에게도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또 야곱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 구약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의 계보를 따라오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 의미는요, 사무엘 하에서 다윗의 집과 나라가 영원히 보존된다고 말씀하셨고요. 누가복음에서 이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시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께서는 또 스스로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라고 계시록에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에게 예언되어진 바로 그 메시아이심을 계보를 통해서 변증하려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또 왜 하필 다윗의 후손인가라고 하는 것은요, 에스겔서에 보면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이 말씀을 하실 때 이미 다윗이 죽은 지 사백 년 정도가 지난 후거든요.
그런데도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세요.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된다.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된다. 다윗이 죽은 지 사백 년이 지났는데 이 말씀을 하실 때 여기서 다윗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오실 메시아를 의미하고 있죠. 예수님 당시 다윗의 의미는요, 메시아를 식별하는 결정적인 단서였습니다. 마태복음 보니까요, 십이 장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마태복음 구 장에도요, 두 명이 따라오면 뭐라고 지르냐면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는 것은 당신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이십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크다, 예, 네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시작합니다. 히브리 성경은요, 맨 마지막에 역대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물네 권으로 편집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용은 우리 서른아홉 권하고 똑같죠. 맨 마지막 책이 역대기거든요. 히브리인에게 있어서 역대기는 왕의 정통성뿐만 아니라 영원한 왕을 예고하는 성경이거든요. 근데 구약에서 이어진다는 거죠. 히브리 성서의 순서로 보면 구약에서 이어지는 신약 성경 마태복음은요, 영원한 왕을 예고한 역대기에 이어서 예고된 영원한 왕의 계보를 말합니다. 그 영원한 왕은 다윗으로 예고되어 있음을 우리는 에스겔서에서 확인했죠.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하는 거죠. 생략된 세대와 중복 계수하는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팔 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람과 웃시야 사이에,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 형제를 낳았다, 여기에 생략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로 분류한 이곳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세 그룹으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 그룹에 열네 번째가 다윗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그룹의 열네 대 속에 첫 번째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여기서 중복 계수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서 요람과 웃시야 사이에는요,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서 세 번째 그룹으로 넘어가는 이 요시야와 여고냐 사이에 여호야김이 또 생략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이 족보들을 몰랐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예, 열왕기 역대기에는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해주고 있거든요. 그 연대까지 자세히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요람, 아하시야, 그 다음에 요아스, 아마샤, 우시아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왜 생략했을까? 그러면 생략은 의도된 것이다 라는 거죠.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 앞에는 남자가 남자를 계속 잘 낳아왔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남자가 낳은 것이 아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 표현은요, 요셉이 낳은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이다. 이 말씀이죠. 여기서 마태복음 족보 기록 목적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태가 여기서 족보를 기록한 이유가 창세기, 역대기, 열왕기를 통해서 이미 잘 알려진 족보인데 왜 또 기록했겠습니까? 분명히 다른 어떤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죠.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 계보를 따라오셨다. 그리고 예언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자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셨다. 그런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자의 후손인데 처녀다. 근데 그 처녀가 예수님을 낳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이어져서요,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처녀인 상태에서 이 말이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라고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예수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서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이 선지자 누굽니까? 이사야서에서 주어진 예, 말씀을 성취한다는 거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예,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왜 여기 하필 꼭 생략을 하셨을까라는 거죠. 근데 마태복음 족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생략을 했다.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뚜렷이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면, 아, 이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의도적으로 생략하고 중복했구나. 그렇다면 이런 목적과 다른 창세기 오 장과 십일 장의 족보 기록을 이것 때문에 의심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자, 이제 찾아보겠습니다. 생략을 통해서 십사 대씩 세 그룹으로 분류하고 다윗은 중복 계수하고 있다. 이거 왜 이랬을까? 왜 하필 십사 대씩으로 나누어서 강조하는가? 예, 마태 공동체는요, 히브리인 그리스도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기록된 십사라는 수의 의미를 유월절 어린 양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 출애굽기에 보니까 십사 일까지 간직하였다가 그 양을 잡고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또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이렇게 구약성경에 십사 일 유월절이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세례요한도 그러지 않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예, 유월절 어린 양이죠. 이 유월절 어린 양이 어떻게 해요? 십사 일이라는 거죠. 십사 일 유월절 어린 양, 대속의 그리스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죠. 다윗이라는 이름의 수치적인 의미도 십사가 됩니다. 이게 이제 달렛이고 이게 바브거든요. 다, 비, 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달렛, 바브, 달렛. 근데 이 숫자를 합치면요, 십사가 되거든요. 아울러 십사 대씩 세 그룹으로 나눈 삼이라는 수도 성경적 의미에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수라고 하는 의미가 확실하죠. 어, 여러분들은 너무 억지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이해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타난 현상입니다. 예, 다윗이라는 이름은 왜 두 번 중복 계수하는가? 예, 아까 그 중요성도 있었죠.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다윗의 자손이야. 중요성도 있습니다. 또 의미론적으로 이중성이 있죠. 다윗은 누구였습니까? 오실 메시아였죠. 에스겔서에 보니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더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다윗 이름의 수값은 다윗의 방패의 수값의 반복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방패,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칠, 칠의 중복수, 십사. 칠은 다윗의 방패의 수치적 의미이고요. 중요하니까 중복하면 또 십사가 됩니다. 절묘하죠. 결론적으로 마태복음의 족보 기록은요, 부주의한 실수나 또는 대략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당시 삶의 자리에서 족보를 기록하는 목적에 따라서 히브리인의 전통과 구약 성경의 수치적 의미에 근거해서 십사 대씩 구성하도록 정교하게 생략과 중복을 의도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의 족보 기록에 생략된 계보가 있다는 사실이 창세기 오 장, 창세기 십일 장 족보 기록을 신뢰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임을 깊이 느끼고 신뢰하게 합니다. 예, 반면 오 장 십일 장 족보 기록 빠진 시간이 없도록 구조화되어 있죠. A가 B를 몇 세에 낳고 B가 C를 몇 세에 낳고 C가 D를 몇 세에 낳고, 이 구조적인 특징을 보십시오. 시간적으로 전혀 빠질 수 없는 구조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태복음의 족보가 그런 족보 기록의 목적을 가졌다면 창세기 오 장과 십일 장의 족보 기록의 목적은 뭐겠습니까? 그 목적 가운데 하나는 분명한 시간을 알려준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이지 않습니까? 자, 오늘 과제는 마태복음 족보에는 빠진 곳이 있으니까 창세기 오 장, 십일 장 족보에도 빠진 곳이 있지 않느냐라는 이런 과제였거든요. 결론은 마태복음 족보는 족보 기록 목적과 히브리 전통에 따라서 의도적으로 생략을 하면서 기록하였듯이 창세기 오 장, 십일 장 족보 기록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시간을 알려주는 목적을 가진 구조로 서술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특히 시간적으로 생략된 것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누가복음 족보의 셀라와 아르박삿 사이의 가이난, 이것이 창세기 오 장 십일 장의 족보를 불완전한 족보로 만드는가라는 과제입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